이천십삼 년 초에는 양주로 분명했다. 경찰, 경찰들을 시켜서 얘기해줬는데 나도 속았어요. 보이스피싱에 돈 날리는 수만 명이 멍청해 보이지만 많이 속잖아요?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꾸벅이 돼서 속은 줄도 모르는 자들 증언하게 해주세요. 증언을 녹음이나 녹화해서 방송에 제보하세요. 법적 또는 언론 보도로 사실 입증되면 제가 찾아가 드려요. 질문 안 해도 조용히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생방송, 경찰, 군, 국정원에서 사용, 정치가, 적군, 범자에게 이식해. 도청 도시했는데 이천 년 곧 죽을 거니까 그렇게 궁금했던 거 알려주마 했는데 못 죽여서 지금은 알려준 거 후회해요. 재방송 본 군, 경, 국정원 전문가마다 너무 자세히 알아서 놀라는 마인드 컨트롤 무기 일. 적에게 몰래 이식하기 때문에 놀란 기술 의식로 이식해서 이식당하고 모른 채 살아요. 평일 이식하면 몸의 변화 금방 눈치채요. 이삿짐 옮겨서 그러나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사간 날 이식해요. 또 이사간 날은 방심해서 이식하기 쉬워요. 셋, 발목 복사뼈 옆 물렁뼈에 이식해. 뼈마디는 멍든 것처럼 아픈데 물렁뼈는 통증 없고 불편함 느낄 정도. 눈치 못 채요. 열 손가락 마디 전부 눈치챌 때마다 옮겼고 최근까지는 양쪽 엄지발가락 군데 동시에 이식했었고 청와대 옆 이사 후 이천십이 년에만 다섯 번 당장 죽으라고 의식한 후 침입, 독극물 넣고 하루 종일 순찰차로 겁주고 머리가 울릴 듯 죽일 듯한 두통으로 괴롭혀 못 견뎌 경찰서마다 이사간 날 의식 잃게 한 후 발목 복사뼈 옆 물렁뼈에 이식해서 도청 도시하는 게 뭐냐 아는 경찰 있을까봐 물었어요. 알면 안다고 얘기해 주겠어요? 검색해서 베리칩인가 했는데 방송해온 전문가로부터 마인드컨트롤 무기를 베리칩으로 잘못하는 피해자가 많다. 돌연사로 죽이려고 심장이 쥐어짜는 건조, 두통, 복통, 허리 통증, 온몸이 마비돼 매일 쓰러져 병원 가면서 마인드컨트롤 무기인지 알게 됐어요. 의식 잃게 한 후 감시카메라 무력화 후 매일 침입. 이천십 년 오른쪽 눈썹뼈에 일부러 심하게 머리, 이마, 얼굴뼈까지 멍든 것 같이 아파 알아채니까 또 침입. 왼쪽 뼈로 옮겼고 그것도 알아채니까 계속 침입. 지금 눈썹 뼈 쪽만 네 군데 이식됐어요. 머리가 아파 빗질을 못해요. 화학, 화상 입었는데 화학물질 주입한 건지 알에프아이디 문신인지 극나노 물질인지 확실한 건 레이저 같은 기구로 쏜다는 거. 사진처럼 이식받은 사람이 사고 나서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찍어도 안 나오게 주사기로 물체를 넣는 게 아니라 레이저 같은 것으로 뼈에 쏘기 때문에 뺄 수도 없고 제거해도 다시 의식을 해서 이식하니까 소용없어요. 마인드 컨트롤 무기가 뭔지 아는 의사도 없고 이제가 모른다 딴 데서 이식받았다 하면 그만이고, 스토킹한 게 사실인지 밝혀야 마인드 컨트롤 무기 믿지, 그전에는 정신병자 소리밖에 언급 안 해요. 눈썹뼈 마인드 컨트롤 무기는 뇌 옆에 이식돼서 모든 생각을 알 수 있고 피해자에게 지시해서 피해자가 알고 있고 겪었던 모든 것도 꿈을 따라내요. 제안, 의견 있으면 저에게 시키지 말고 본인이 하세요. 십.